마지막으로 손수정 피디님도 예, 관전 포인트 예, 짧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, 그 이게 또 재밌는 게 자기들끼리 이제 보통 가상세계 프로그램 하면은 이 모션을 좀 따놓은 다음에 후처리를 좀 많이 하거든요.
네.
그게 방송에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실시간으로 이 친구들이 아까도 보셨겠지만 뭐 V를 하면 V 하는 대로 웃으면 웃는 대로 표정까지 이제 전부 다 실시간으로 이제 모션이 그 서로 간의 의사소통이 되는 게 저희가 굉장히 큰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본인들도 캐릭터로서 더 쉽게 몰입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. 이 친구들이 진짜 그 기획 단계부터 좀 이 프로그램에 대한 본인들의 니즈가 엄청 컸습니다. 이 아이돌 친구들이 현실에서 좀 할 수 없었던 좀 아이돌 아이돌로서 할 수 없었던 좀 막혀 있었던 것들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니즈들이 개개인이 좀 강했었고요. 저희도 고 좀 진심을 받아가지고 이 프로그램을 만드는 데 있어서 좀 더 그 저희도 같이 좀 몰입을 하게 됐던 것 같고 좀 한 땀 한 땀 캐릭터도 본인들이 만들고 실제 현장에서도 고생을 너무 많이 하고 있는 그, 그 그런 것들이 좀 편집본에도 보여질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좀 같이 아, 요렇게 만들어졌겠구나 하고 봐주시면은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